안녕하세요. 안타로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상반기 마무리 특집 5탄 띠별 상반기 운세 총정리와 하반기 운세 및 대비법 원숭이띠 닭띠입니다. 상반기를 마무리하면서 띠별 운세를 정리해보고 하반기 운세를 알아볼까요? 먼저 리딩에 대한 설명을 잘 봐주세요. 원숭이띠 여러분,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상반기는 여러가지 어려움과 실망을 겪을 수 있는 시기였네요. 재정적인 문제, 대인관계의 갈등, 혹은 목표 달성에 어려움이 있었고 그 과정에서 심리적인 고통을 겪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 무기력함이나 불만을 느끼기 쉬움을 보여줍니다. 새로운 제안이나 기회가 있더라도 이를 외면하거나 현재 상황에 대한 불평으로 인해 긍정적인 변화를 놓쳤습니다. 상반기에는 닥쳐오는 문제들에 대해 인내심을 가지고 직면하며 자신의 감정을 잘 다스리는 것이 중요하고 이 시기는 내면을 성찰하고 무엇이 진정으로 자신에게 중요한지 깨닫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하반기는 상반기의 어려움을 딛고 일어서는 시기입니다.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기존에 안정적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무너지고 새로운 시작을 위한 기반을 다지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다소 혼란스럽고 불안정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이 변화는 장기적으로 여러분에게 긍정적인 방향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의 과정에서 내면의 지혜와 직관을 따르는 것이 중요함을 강조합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정보보다는 자신의 직감에 귀 기울이고 깊이 있는 통찰력을 발휘한다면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올바른 결정을 내릴 수 있을 겁니다. 일어나지 않은 것에 대한 두려움보다는 탐구하는 자세로 접근하고 자신의 생각에 집중하세요. 하반기의 긍정적인 흐름을 더욱 강화하기 위해서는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균형을 맞추고 어려운 이웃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 것도 좋습니다. 단순히 물질적인 나눔뿐만이 아니라 재능이나 시간, 조언 등을 통해 타인을 돕는 것도 포함됩니다. 베품은 결국 자신에게 더 큰 행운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의 타고난 리더십과 자신감을 바탕으로 열정적인 목표를 향해 나아가야 함을 의미합니다. 하반기에는 주도적으로 일을 추진하고 자신의 아이디어를 실현하는 데 적극적으로 임하세요. 그렇게 하다 보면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력을 미치고 통찰력과 결단력을 발휘하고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너무 성급하게 모든 것을 시도하기보다는 신중하게 계획하고 실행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원숭이띠 여러분, 25년 하반기도 더욱 지혜롭고 단단하게 성장하길 응원합니다. 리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닭띠 여러분, 카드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상반기는 기쁨과 성취를 경험하면서도 상당한 책임감을 짊어질 수 있는 시기였네요. 공동의 노력이 결실을 맺거나 중요한 이정표를 달성하게 되며 직장에서는 팀 프로젝트의 성공, 개인적으로는 경사스러운 소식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공 뒤에 따르는 무거운 책임감과 과중한 업무량으로 힘들었을 겁니다. 성취의 기쁨도 잠시 어깨가 무거워지고 스트레스를 느낄 수 있습니다. 상반기에는 노력의 대가를 얻지만 그만큼 감당해야 할 짐이 많아질 수 있으니 체력 관리와 스트레스 해소에 신경 써야 하며 혼자 모든 것을 짊어지려 하기보다는 주변의 도움을 요청하거나 업무 분담을 고려하는 지혜가 필요한 시기였습니다. 하반기는 상반기의 노력이 결실을 맺으며 안정과 만족감을 누릴 수 있는 시기입니다. 가정을 꾸리거나 안정적인 거처를 마련하거나 직장에서 탄탄한 입지를 다지게 됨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상반기의 노고에 대한 보상처럼 느껴지는 평화롭고 즐거운 시간을 보낼 가능성이 큽니다. 이어서 오랜 기간 노력해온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되거나 개인적인 열망이 충족될 수 있습니다. 하반기는 성공적인 마무리와 새로운 시작을 위한 준비의 시기가 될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자신의 성과를 인정하고 다음 단계로 나아가기 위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반기에 긍정적인 흐름을 유지하고 더욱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성공과 안락함 속에서 자칫 과도한 소비, 잘못된 관계 또는 현실 도피적인 행동에 빠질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무엇이 진정으로 자신에게 이로운지 그리고 어떤 것이 자신을 얽매이게 하는지 현명하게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겉으로는 평온해 보여도 내적으로는 알 수 없는 불안감이나 혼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는 잘못된 정보에 현혹되거나 비현실적인 기대를 품게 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하반기에는 막연한 두려움이나 불확실한 상황에 휩쓸리지 않도록 현실을 직시하고 직관보다는 이성에 기반하는 판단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거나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과 솔직한 대화를 나누며 내면의 불안을 해소하세요. 닭띠 여러분, 25년 하반기도 현명하고 풍요롭게 보내시길 바래요. 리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